산 위로 해가 뜨네요. 청평은 아침에 시원해요. 여행 135일 차입니다. 오늘 하늘이 크레파스로 칠한 것처럼 정말 아름다워요. 이제 가을이 시작되나 봐요. 딸들하고 봉화로 여행 갑니다. 펜션 하시는 분인데요. 촬영 안 해도 되니까 한번 오면 대접하시겠다고 해서 마음이 너무 따뜻해서 제가 딸들하고 급하게 여행을 잡았습니다. 주님들 태우려고 세차합니다. 하고 배달 음식 먹고 출발하려고요. 김치나베 우동 세트, 규동 세트에 우동하고 이게 뭐지? 가라야케?
오케이.
응, 가라야케. 수란이 들어있네요. 먹어볼게요. 나베에 있는 돈가스 하나 먹어볼게요. 맛있다. 김치나베는 무슨 맛인가요? 김치찌개에 우동살 있는 거랑 똑같은데요?
아이고 구청장님.
딸하고 여행 출발합니다. 거의 4시간 걸리네요.
Can't wait to see you, hold you in my arms. Can't wait to feel you, lost in your charms. Can't wait to see you.
단양 팔경 휴게소인데요. 예쁜 산책로가 있습니다. 잠깐 쉬었다 가려고요.